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입지가 정말 좋아요. 예, 간석 오거리역도 걸어서 한 2, 3분이면 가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한개동으로 준비가 돼 있지만 총 14층짜리 건물입니다. 예전에 한번 LH에 넘기려고 했다가 다시 한번 돌아왔어요. 다시 이렇게 돌아온 게 가격 정말 싸게 분양합니다. 네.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고 넘겼기 때문에 가격을 정말 저렴하게 분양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그냥 마진 없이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자, 주차장을 한번 볼게요. 주차장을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 이렇게 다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겹주차 하나 없이 정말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지하 주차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하 주차장은 이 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셔야 됩니다. 램프식이 아니고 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셔서 네, 주차하실 수 있는 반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clears throat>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거의 비슷하고요. 향이 조금씩 틀립니다. 근데 저는 집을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는 이렇게 복도에 보시면은 이렇게 개별 창고를 한 개씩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창고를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작은 창고 한 개씩 이렇게 제공을 해주니까요. 생각보다 조금 지저분한 짐들 안쪽으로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고에. 자, 저는 오늘 301호 1호 라인 타입 남향입니다. 남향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해서 네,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3, 4인 가족 생활하셔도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산꽂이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가운데 세 칸 중에 가운데가 전신 거울로 돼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전신 거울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났네요. 자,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자, 이거 우레탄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강마루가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강마루가 독특한 게 아니죠. 여기 바닥이 독특한 게 뭐냐면은, 거실은 강마루를 썼는데 주방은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왜냐? 강마루가 물에 약해요. 물에 약하니까 주방도 강마루 쓰면은 물 튀면은 뜹니다. 그러니까 주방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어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과 주방 구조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거실 보시게 되면은 일단 남향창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앞이 그렇게 생각보다 심하게 막히지는 않았어요. 심하게는 막히진 않고 이쪽 좌측편으로는 뚫려 있습니다. 예, 앞에는 건물이 있긴 하지만 살짝 위로 올라가면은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뻥 뚫려 있는 view를 보실 수 있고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들어갑니다. 자, 생각보다 깔끔한 거실 구조. 그리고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공기청정기 아니고요. 외부 순환 공기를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냥 안쪽하고 요즘에는 이렇게 환기창이 없잖아요. 환기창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순환해주는 장치, 기계적인 도움을 좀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아트 월, 템바보드하고 해서 타일로 해가지고 아트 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wainscoting으로 한 3, 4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도 생각보다 작지 않아서요. 생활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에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원목 느낌을 주고 있어요. 여기는 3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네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직사각형 넓게, <laughs> 싱크볼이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 옆쪽으로 해서 키 큰 장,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양문형 냉장고 2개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넉넉하게 냉장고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기면은 이제 안방 보시게 되면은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면은 조금 아쉽지만 그렇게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자, 그냥 무난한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는 안방이어서 안방하고 말 그대로 이제 화장대, 붙박이를 다 하셔야 되거든요. 자, 이거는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렇게 넉넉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가구 배치를 잘 하셔야 생각보다 사이즈 좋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자, 그리고 부부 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만 있습니다. 예, 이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예, 생각보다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되기는 합니다. 근데 그렇게 넉넉하게는 준비는 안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이쪽 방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왼쪽 편에 두 번째 방부터 보면은 이 방이 조금 좋네요. 직사각형으로 길게 잘 빠졌고요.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사이즈. 자, 여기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베란다까지 있습니다. 베란다까지 있는데 사이즈가 좋아요. 자, 베란다 이쪽으로 보일러실하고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조금 통베란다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근데 이 폭이 조금 작긴 한데 세탁기가 들어오긴 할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세탁실 쓰시고요. 그리고 이쪽, 생각보다 큽니다. 원래 보편적으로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 방들은 방이 작아지기 마련인데, 중간방 사이즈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기다가 옆에 마지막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중간방하고 작은 방에 베란다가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도 베란다 있는 방치고도 사이즈가 좋아요. 여기가 이제 실외기실인 것 같아요. 네, 실외기가 이쪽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쪽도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세탁기 두 대 놓을 수 있겠네요. 각 중간방, 작은 방마다 베란다에 수도 배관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세탁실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 것 치고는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방 사이즈가 생각보다 중간방, 작은 방, 방 사이즈들이 좋아서 자녀분들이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렇게 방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입구 쪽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구 바로 들어오는 입구 옆에 메인 욕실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코너 선반, 샤워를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독립적인 공간 유리로 파티션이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생각보다 구조는 깔끔하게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막힘 없는 남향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위로 올라가면 비쌉니다. 저층을 선택을 하시면은 가격 저렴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